최고의 계란을 만든다는 거, 그거지요. 계란은 강변축산 자미유정이다. 이 그 말만 영원히 듣고 살면 되겠어요. 성공했지요.
여러분, 매일 계란 드시죠? 그런데 여러분이 드시는 계란이 어떤 계란인지 알고 계신가요? 일반 계란과 유정란의 차이, 난각번호의 비밀, 안전한 계란 고르는 방법까지 끝까지 시청하시면 계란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강변축산 자미유정란 대표 김시현입니다. 전체 부지 규모는 한 만 오천 평 정도 됩니다. 지금 양계를 한 삼십 년 정도, 이십 대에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오직 한 길로만 연구하고 노력하면서 그동안 숱한 그 시련도 많이 겪었지만은 그걸 극복하면서 이 단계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일반 산란계로 계산을 한다면 한 오십만 수 들어갈 수 있는 농장이거든요. 그러는데 평사로 사육을 하기 때문에 일 농장, 이 농장 보태가지고 한 칠만 수 정도 됩니다.
양계농장 유기농 인증받기가 어렵다던데 정말인가요?
정부에서 만드는 인증은 다 받았습니다. 유기농 인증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투자를 했고 모든 조건을 맞춰가지고 유기농 인증을 전체 다 받았습니다. 농사를 지은 땅이기 때문에 방사를 하게 되면은 닭들이 그 흙을 주워 먹잖아요. 그러면은 그 농약 성분이 나올까 싶어서 방사장 삼천 평 부지를 전체 산에서 오염이 되지 않는 마사토 전부 일 미터 이상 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또 나무를 전부 심어서 닭들이 그늘 지은 곳에 가서 좀 쉬기도 하고 그런 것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거의 이 방사장 만드는데 사 년이 걸렸거든요. 사 년이 걸렸는데 또 인증원에서 전체 방사장 흙을 여기저기 채취를 다 해가지고 다 검사를 다 하더라고요. 전혀 안 좋은 성분이 하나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 통과해서 유기농 인증을 받았어요.
닭들이 어떻게 달라졌나요?
닭들이 이 방사장에 나와가지고 바람도 쏘이고 햇빛도 쬐고 그러면 닭들이 굉장히 건강하더라고요. 우리 생산자 입장에 단점이 있다면 산란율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줄어요. 방사를 하게 되면은. 그 대신 알이 좋지요. 닭이 건강하기 때문에. 일반 닭하고 유정란하고 좀 틀리다는 것은 뭐냐면은 유정란은 계란 비린내가 안 납니다. 계란이 난각을 보면 어느 정도 알아요. 난각이 독등을 땡글땡글 하면서 인기가 난각에서 반짝반짝해요. 그러면 그 계란 엄청 좋아요. 건강은 닭이 알을 낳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쓰시나요?
제일 이제 어려운 것이 뭐냐면은 경험이 많기 때문에 닭을 기르는 데는 별 애로사항을 못 느꼈는데 이 계란을 좋은 품질을 만들기 위해서 거기에 항시 머리를 쓰고 이렇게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시험을 해본 결과 다 성공적으로 좋은 건 아니잖아요. 또 한번 실패도 있었어요. 정말로 얼마나 애면은지 닭에다 좋은 걸 먹여주면은 그 성분이 일주일 후면 분명히 나타나는 걸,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먹이는 걸로 해서 품질을 보강하려고 아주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소비자들 반응은 어떤가요?
소비자들이 어, 강변축산 자미 유정란을 먹으면 다른 계란을 못 먹은대요. 도저히 먹을 수가 없대요. 전혀 냄새가 없고 고소하대요. 어, 서울 쪽에서 전화가 와요. 평생 백화점에서 좋은 계란 먹고 또 유정란만 먹었는데 똑같은 유정란인데 왜 맛이 틀리냐, 그걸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은 뭐 다른 거 있어요. 내가 현재 하고 있는 그 그대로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아, 그래서 맛이 틀리구나 이러면서 전화를 끊어요. 그때 제일로 보람을 느끼거든요. 아주.
농장 부지가 정말 넓던데 투자를 많이 하신 이유가 있나요?
여기가 전경이 엄청 좋잖아요. 또 바로 옆에 강을 끼고 있고 공기도 좋고 한적하고 얼마나 좋아요. 부지는 정말로 내가 봐도 최고의 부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정말 깨끗하고 청정한 곳이기 때문에 최고 좋아요. 그래서 내 대에서 끝날라고 했으면은 이렇게 투자를 안 치요. 내 나이도 있고 저기니까. 그렇지만은 자식들한테 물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 농장에다만 엄청 투자를 좀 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우리 딸내미하고 우리 아들하고 둘이 아빠 사업을 한다고 그래서 학교도 우리 딸내미는 동물자원학과를 보냈고 또 우리 아들은 농수산대를 보냈어요. 내 대에서 끝난 게 아니고 자식들한테 가야 되니까 그만큼 생산된 계란도 좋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좋은 곳에서 이쪽으로 노력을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강변축산 이 대째 이어오고 있는 본부장 김재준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항상 닭을 키우시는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당연히 저도 닭을 키워야겠다 생각을 하면서 학교를 나왔고 한국농수산대학교 가금학과를 전공하면서 본격적으로 아버지의 뒤를 잇기 위해서 지금 같이 일하고 있는 중입니다.
농장 일은 올해 몇 년째신가요? 또 어떤 각오로 하고 계신가요?
잠깐 잠깐 일 도와드린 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했지만 본격적으로 이 양계업에 뛰어들기 시작한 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팔 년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버지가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닭을 키우고 있으신 모습이 어렸을 적 제가 바라본 시선으로는 진짜 멋있다고 생각을 하고 항상 저도 나중에 커서 아버지처럼 닭을 키우는 사업가가 되어야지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양계업을 하다 보면은 살아있는 생물이다 보니까 쉬는 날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놀 때도 항상 저는 못 놀러 가면 아쉽고 그랬지만 그래도 집에서 이렇게 닭들 바라보면서 행복하게 뛰어노는 모습 보면은 그게 가장 큰 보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와 같이 일을 하면서 의견 충돌이 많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아버지는 삼십 년 동안 이 분야에서 꾸준히 해오시면서 경험을 많이 쌓으셨고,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 가금 양계 쪽에 대해서 전문 지식을 많이 쌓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배운 지식과 아버지의 경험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 과정이 순탄치는 않지만 전문 지식과 아버지의 경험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더 큰 시너지가 발휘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순천대학교 동물자원과학과를 전공하고 나서 아버지 농장에서 닭들의 영양관리와 품질관리 및 위생관리, 또한 판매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장의 위생관리는 해썹의 기준대로 따라 위생관리가 전반적으로 되고 있고, 닭들의 영양관리는 여러 첨가제들과 효소들을 닭들에게 먹임으로써 어떤 효소와 첨가제가 닭들에게 더 잘 맞는지 그런 성분들을 분석하고 있고요. 소비자들에게 더 품질 좋은 계란이 갈 수 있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일반 양계 농장과 어떤 차이가 있나요?
결정적인 차이라면은 닭들의 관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이포 용지 한 칸에 한 마리로 키워지는 그런 케이지에서 키우는 닭들은 평생을 가둬 지내면서 알을 낳고 수명을 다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 유정란을 낳은 농장들은 닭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도 있고 본능을 거스리지 않고 동물의 본능을 충실히 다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추고 있다 보니까 닭들이 아무래도 훨씬 나은 환경에서 자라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케이지에다 가둬놓고 키우게 되면은 관리를 하기엔 수월하고 또 생산성도 더 좋다고 보시면 돼요. 돈으로만 따지다 보면은 케이지에서 키우는 닭들이 경제적으로도 더 좋고 한데, 저희는 풀어놓고 키우다 보니까 산란율도 떨어지고 아무래도 닭들이 돌아다니면서 면역 체계가 많이 떨어지는 점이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풀어놓고 키우는 유정란들은 훨씬 더 섬세하고 더 주기적으로 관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식물성 사료를 위주로 닭들한테 급이를 하고 있고, 거기서 오는 단점들이 여러 가지 효소들과 한약재, 유황, 뭐 여러 가지 생균제 이런 걸 통해서 닭들한테 면역 체계를 강화를 시켜주고, 그게 계란으로 바로 나오다 보니까 구매하시고 드시는 소비자들 입장에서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병아리를 육성하는 육성사입니다. 대부분 양계 농장들은 중추라고 알을 낳기 직전에 닭들을 사다가 키웁니다. 근데 저희는 부화장에서 갓 태어난 일일령부터 농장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주로 어떤 분들이 유정란을 찾으시나요?
소비자분들과 많이 소통을 저도 하고 있는데요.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생각합니다. 한 부류는 동물 복지를 위해서 나는 유정란을 드신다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 부류는 나는 좋은 계란을 먹고 싶어서 유정란을 찾아 드신다 이러시는 분들이 나눠 계시는데, 저희 농장은 동물 복지 환경도 충분히 충족을 했을 뿐더러 항생제도 전혀 쓰지 않고 신뢰를 가지고 드실 수 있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한약 되는 찌꺼기예요. 이걸 갈아가지고 콩하고 같이 섞어서 먹여요. 질병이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전혀 동물약품을 쓰지 않아요. 항생제 같은 것을. 이런 걸로 해서 강화시키기 때문에 닭들이 그만큼 건강하더라고요. 이것은요, 우리가 친환경으로 가진 콩이거든요. 콩. 이건 유황이에요, 유황. 이것도 같이 섞어서 먹이거든요. 닭들도 사람하고 똑같거든요. 이런 종을 먹여놓으면은 굉장히 계란이 좋게 나와요. 계란을 깨서 보면은 계란이 쫀득쫀득해요.
여기 계란이 하도 맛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또 요청을 해서 지금 오늘 구매해서 보내려고 지금. 아니 뭔 이런 계란이냐고 물어봐요. 어디서 나온 계란인데 이렇게 좋은 계란이냐고. 제가 계란을 깨봐도 일반 계란은 깨면 그냥 풀리는데 이 계란은 풀리지도 않고 이 계란 껍질이 난각이 두꺼가지고 계란 알맹이도 그대로 있고 너무 건강한 계란 같아서 소비자들이 이런 것 정도 뭐야 안 되겠어요? 중식집 하다가 지금은 잠깐 쉬고 있어요. 지금 저희들 풀어 써보면 금방 우러납니다. 소비자는 모를지 몰라도 이 계란 한번 쓰다 보니까 다른 계란 못 씁니다. 그냥. 아이고 제가 자신 있게 권합니다. 일단 드셔보시면은 틀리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나중에 먹는 분들도 그걸 아마 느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계란을 많이 써봤고 최고 맛있고 뭐 비린내도 안 나고 이런 계란이 있을까?
일반란과 유정란의 차이는 뭔가요?
일반란이라고 하면은 수탉이 없고 암탉들도 자연스럽게 알을 낳는 행위를 합니다. 근데 유정란은 수탉과 암탉이 자연스러운 교배를 통해서 낳는 것을 유정란이라 하고요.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영양학적으로는 차이가 없다 이렇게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제 생각은 일반란을 키우는 환경보다 유정란을 키우는 환경에서 유정란의 성분 함량을 훨씬 더 높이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성분 검사를 맡겨본 결과 단백질 함량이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더 뛰어나게 나왔고, 여러 가지 한약재들을 통해서 일반란에서는 나오지 않는 성분들이 저희 유정란에서는 나오고 있는 상태고, 오메가쓰리와 육 비율이 높게 나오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수탉이 정말 많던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일반란 케이지에는 수탉이 없는 곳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이제 양계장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윤을 창출하는 것이 목적인데, 일반란을 하시는 분들은 수탉은 수정 목적 외에는 전혀 키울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수탉들은 암탉들보다 사료를 많이 먹습니다. 사료를 계속 먹고 자라고 알을 낳지도 않는 수탉에 관해서는 키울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하여서 키우지 않고 있고요. 유정란을 하는 농장들은 자연스러운 수정을 하기 위해 수탉을 키우고 있고요. 저희 농장은 십오 대 일 비율로 수탉을 키우고 있습니다. 수탉 한 마리가 열다섯 마리 암탉을 거느리는 것처럼 유정란에 대해서는 의무된 검사가 전혀 없는데, 다른 농장들은 사십 대 일, 삼십 대 일 이렇게 키우는 농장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백 퍼센트 가까이 된 유정란을 생산하기 위해서 십오 대 일 비율로 암탉과 수탉을 키우고 있습니다.
수탉이 없어도 계란 생산이 가능한가요?
암탉의 생리적 현상을 보면은 소비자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수정을 해야지 알이 나오는 게 아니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암탉은 수탉이 없더라도 혼자서도 알은 계속 낳습니다. 근데 그게 무정란일 뿐이고 저희는 수탉과 같이 키우고 있기 때문에 유정란이 나오는 것입니다. 대부분 케이지 하시는 분들은 무정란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저희처럼 이렇게 동물복지 환경에서 키우는 닭들은 유정란을 많이 하고 있는데, 유정란을 하기 위해서는 동물복지 환경이 뒷받침을 해줘야 됩니다.
계란에 적힌 난각번호는 뭘 의미하나요?
계란에 이렇게 식용색소로 도장이 찍혀 있습니다. 위에는 산란일자가 찍혀 있는 게 대부분이고 밑에 농장 고유번호, 그 뒤에 사육번호가 기재가 되는데, 일 번이라고 적어져 있는 거는 방사장에서 풀어놓고 키우는 닭들을 일 번을 찍을 수 있게 돼 있고, 이 번은 건물 안에서 평사 환경에서 풀어놓고 키우는 그런 닭들을 이 번이라고 하고, 사 번은 좁은 케이지 안에서 닭들이 자라는데 그거에서 조금 더 개선된 케이지에서 자라는 닭들이 삼 번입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게 못해도 이 번은 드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라고 따지면은 닭들이 스트레스가 삼, 사 번은 평생을 가둬놓고 지내다 보니까 알만 낳고 목만 내밀어서 물 먹고 사료 먹고 이러다 보니까 닭들이 건강할 수가 없는 건 사실이고요. 항생제라든지 전에 터졌던 살충제 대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걸러낼 수가 없는 건 사실입니다. 못해도 이 번, 일 번은 풀어놓고 키우다 보니까 닭들이 날갯짓하고 모래 목욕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자유롭다 보니 닭들이 스트레스를 덜 느낄 수 있는 점이 장점입니다.
시중에서 일본 계란도 쉽게 구할 수 있나요?
난각번호 이 번 계란까지는 마트에서도 구하기는 쉽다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일 번은 아마도 찾아보기 힘드실 거예요. 그 이유가 공급과 수요가 맞아 떨어져야지 이게 유통도 되는 건데, 난각번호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많이 생산되지가 않을 뿐더러 소비자분들은 요즘 동물복지 윤리에 관한 소비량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일 번은 마트에서는 찾기 어려우시고 인터넷으로 구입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유정란은 어떻게 보관하는 게 좋을까요?
유정란을 보관을 하실 때 냉장 보관을 권해드리고, 부득이하게 실온 보관을 하신다 하시더라도 온도가 뚜렷한 곳에서 삼십오 도 이하에서 보관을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유통기간 차이도 있나요?
유정란과 일반란의 유통기한 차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계란을 브러쉬 세척을 했냐 아니면은 물 세척을 했냐, 이 차이로 인해서 유통기한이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브러쉬 세척을 한 계란일 경우에는 한 달 안에 드시는 게 좋고요. 물 세척을 한 계란은 사십오 일 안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안전한 계란 고르는 방법이 있을까요?
진실이라기보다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계란을 고르실 때 이 농장에서 진짜 생산이 된 계란인지 그게 가장 첫 번째로 알아보시고 드시는 거를 저는 권장드립니다. 이 번 계란을 가지고 둔갑을 시키지 않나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고요. 저희는 그래서 다른 농장에서 계란을 전혀 받아오지 않고 저희 농장에서 생산된 계란만 소비자들에게 판매하는 것이 경영 철학입니다. 정확하게 아시려면은 축산물 이력제 이력번호를 조회를 해보시면은 이 계란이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떻게 선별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유통이 되었는지 기록지가 다 나옵니다. 그거를 검색해서 드셔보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일 번 유정란만 생산하시나요?
일 농장과 이 농장이 있습니다. 일 농장은 일 번 계란을 생산해내는 농장과 이 농장은 이 번 계란을 생산해내는 농장입니다. 일 번 계란은 대체적으로 단가가 좀 높은 편이어서 소비자분들이 이렇게 쉽게 다가서기는 좀 어려운 계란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이 번 계란도 생산량을 많이 높여서 만들어가지고 같은 사료를 먹이되 환경은 좀 다를 뿐이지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 자미유정란을 한번 권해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이 번 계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일 번 계란은 일 번대로 선별을 따로 진행해서 포장을 하고 있고, 이 번으로 수거된 계란들은 이 번으로 따로 선별을 진행하여 포장을 하고 있으므로 일 번과 이 번 두 계란이 섞일 확률은 거의 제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번 유정란은 논지엠오라 해가지고 유전자 변형이 안 된 콩과 옥수수를 가지고 사용된 사료를 닭들한테 급여하고 있고요. 저희 일 번으로 나오는 계란은 유기축산물 인증받은 계란이라 해서 유기농으로 재배된 사료를 급여를 하고 있어서 그러한 차별점을 두고 있습니다.
좋은 계란이란 어떤 계란인가요?
일반적인 소비자분들은 노른자가 탱글탱글해야 좋은 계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저는 흰자까지도 탱글탱글해야 진짜 완벽한 계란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흰자와 노른자의 경계가 뚜렷하고 남백과 남황 경계선이 뚜렷하면서 흰자까지도 찰기를 돌아야지 완벽한 계란입니다. 계란을 이렇게 깨트리다 보면은 노른자는 찰기가 돌지만 흰자가 물기가 가득하고 풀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드실 때 계란을 까보시면 젤리처럼 모양이 잡히고 그대로 까지는 거를, 그게 진짜 좋은 계란입니다.
사료는 어떤 걸 주시나요?
지엠오 사료와 논지엠오 사료에는 여러 가지 논란이 있잖아요. 지엠오 사료라 하면은 대부분 양계장에서 급이를 하고 있는 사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논지엠오라 하면은 유전자 변형이 안 된 저희 옛날에 순수한 그 콩과 옥수수 그 자체인 그러한 곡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농장은 논지엠오 사료만 백 퍼센트 급이를 하고 있고요. 저희 이 번 계란의 경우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카길이라는 사료회사가 있습니다. 카길 코리아라는 곳에서 논지엠오 사료를 개발해내어서 그거를 공급을 받고 있고요. 저희 일 번 계란의 경우는 더욱더 완벽한 유정란을 만들고자 하여 저희가 직접 재배한 논지엠오 콩과 농협에서 받아 쓰는 유기농 사료를 배합을 하고 여러 가지 효소들과 한약재를 같이 배합을 하여서 닭들한테 급이를 하고 있습니다.
일 번 유정란 공급은 충분히 되고 있나요?
일 번 계란의 경우에는 공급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정기회원제라는 시스템을 도입을 하여서 당일 오전에 생산된 계란 당일 오후에 소비자들한테 택배로 보내드리고 주기적으로 받아드실 수 있는 그러한 정기회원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습니다.
저희 정기회원의 장점이라 하면은 첫 번째, 가격이 온라인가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두 번째는 당일 산란된 계란 오후에 일 순위로 먼저 보내드리니까 훨씬 신선한 계란을 받아드실 수가 있는 게 장점이고요. 주기와 날짜를 정해주시면은 옛날에 우유 받아드시는 것처럼 달달이 보내드리거든요. 이러한 점들이 소비자분들께는 큰 매력으로 다가가니까 정기 회원들이 꾸준하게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저희 정기 회원제로 유기농 유정란을 드시는 방법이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고 가장 합리적인 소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내가 이 농장을 내 평생 아주 피눈물 난 노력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이걸 역시 우리 애들도 아빠가 하는 것처럼 영원히 더 발전시켜서 우리 농장에서 나온 계란을 믿고 만족한 마음으로 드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방사 유정란은 유기축산물 인증을 받았습니다. 아마도 양계업 쪽에선 제일 받기 어려운 인증 중 하나이지 않을까. 다른 일본 계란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먹어봤는데 이 자미 유정란은 도대체 어떻게 키우길래 맛이 다르냐, 이런 고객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가장 보람을 느끼고 이 소비자분들의 신뢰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서 더 노력하고 더 좋은 품질을 만들기 위해 생각을 끊임없이 해야겠구나, 그런 다짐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